알리익스프레스 쉽고 빠른 자전거 수리키트 추천. 이 휴대용 스테인리스 스틸 스크루드라이버 렌치 눈금자는 정말 유용한 자전거 수리 도구 세트예요. 십육 in 일 기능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엠티비 산악 자전거를 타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어요. 크기도 작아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 견고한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믿음직스러워요. 자전거 수리할 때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기 딱 좋답니다. 이렇게 실용적인 아이템 하나 있으면 자전거 여행도 더욱 즐거워질 것 같아요. 리스크 알엘 이백이십오 사이클링 자전거 튜브리스 타이어 실란트 인젝터는 자전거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도구입니다. 이 제품은 주입 도구와 주사기 기능이 함께 있어 실란트를 쉽게 주입할 수 있어요. 특히 슈레이더와 프레스타 밸브 코어 제거 도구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자전거에 활용 가능하답니다. 작고 가벼워서 자전거를 탈 때 항상 챙기기 좋고 사용법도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어요. 튜브리스 타이어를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니 자전거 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, 웨스트 바이킹 자전거 타이어 스푼 멀티툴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엠티비와 도로, 자전거 모두에 사용할 수 있는 정말 유용한 도구랍니다. 타이어 분해 레버와 마스터 링크 체인 플라이어 기능이 결합되어 있어 자전거 수리 시의 필수 아이템이에요. 이 멀티툴은 가볍고 휴대성이 좋아서 자전거를 탈 때 가방에 쏙 넣고 다닐 수 있답니다. 특히 고무 재질의 손잡이가 있어서 그립감도 좋고 작업하기 편리해요. 자전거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저도 앞으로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.